매일 묵상의 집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일 절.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크게 화를 냅니다. 이유는 기드온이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에브라임을 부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곧 에브라임이 무시당하고 소외당했다고 기분이 크게 상한 것입니다. 그러자 기드온이 자기 지파와 비교해 에브라임 사람들을 크게 높여주자 에브라임 사람들의 마음이 이내 풀어진 것입니다. 사람이 무시를 당하고 소외를 당하는 것만큼 기분 나쁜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지, 정, 의, 의 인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사람에게 함부로 말하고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죄와 심판을 쌓는 것이며 어느 순간 폭발한 화산의 용암처럼 임하는 엄중한 심판을 받습니다. 특히 권력을 가진 자들과 권력을 쫓는 자들은 더더욱 두려워해야 하고 또한 그것을 빌미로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는 자들 역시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또한 상한 마음을 풀어주는 지혜 또한 사람에게 필요한 선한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성령 충만함을 구하고 말씀 앞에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육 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미디안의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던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숙곳 사람들에게 필요한 양식을 청했습니다. 그러나 숙곳 사람들은 기드온의 요청을 무시하고 조롱했습니다. 이유는 기드온의 손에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숙곳의 거절은 결국 숙곳이 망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지금 그에게 보이는 것 없고 가진 것 없다고 어렵고 힘든 사람을 무시하고 외면하는 것은 미련한 것이며 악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내일 일은 누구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선을 쌓을 수 있다면 따지지 말고 선을 쌓아야 합니다 내일이 세상에서의 자신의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라. 나누어 주는 것이 덕을 쌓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 안에서 온전한 마음과 온전한 태도와 온전한 지혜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